여러분 안녕? 나는 코코넛. 카페 여름 신메뉴 중 내가 들어간 음료가 많다고 하더라. 오늘의 네모의 네모는 카페 브랜드의 여름 신메뉴야. 안녕? 나는 코코넛이야.
안녕. 너 되게 귀엽게 생겼다.
너 말도 하는구나?
그럼 말을 얼마나 잘하는데.
기특하네.
아니, 너가 말하는 게 굉장히 신기해.
첫 번째 음료부터 마셔볼래? 맛이 어때?
커피 향이 되게 많이 나거든? 근데 커피 향이 난 다음에 코코넛 향이 강하게 나.
어, 코코넛에 털이 느껴지는데?
커피를 얼려갖고 안에 뭔가 이렇게 과자 부스러기를 넣은 것 같아. 그게 이 살이겠지?
인조적인 알갱이가 아니라 과일 그 코코넛의 알갱이인 것 같아.
이건 맛이 어때?
진짜 이름에 딱 진짜 어울리는 음료수인 것 같아. 진짜 파인애플 맛이 엄청 강해.
많이 셔? 어, 차가워. 어, 너무 맛있는데? 되게 달달하고. 근데 코코넛 맛은 절대 나지 않아. 그냥 파인애플 스무디에 코코넛 알갱이? 조그만 거.
이거는 진짜 파인애플 슬러시? 근데 이것도 네 맛이 아니야. 정말 파인애플 주스다.
완전 여름용이야. 딱 누가, 누가 먹어도. 엄청 더운 날에 스타벅스 딱 들어가서 시원한 바람 쐬면서 이거 한 입 딱 먹어줘야 그게 완벽한 맛을 느낄 수 있어.
휴양지에 간 기분이겠네.
발리 스타일.
발리 가봤어?
아니, 안 가봤어. 미안.
색깔 되게 예쁘다. 코코넛 젤리가 있는데 이건 좀 더 큰 것 같아. 파인애플보다.
얘는 그냥 물이니까 시원한 맛이 약간 덜해.
되게 밍밍한 수박 물 맛이야.
이건 진짜 미안한데 아무 맛이 안 나고 음, 그냥 코코넛 젤리 먹으려고 만든 것 같아.
오, 오이?
되게 이거는 색깔이 라임 같은 색깔인데
냄새도 맡아줘.
오이 냉채 냄새야.
고무창 냄새가 나.
나는 오이를 좋아하는데 음, 좀 꺼려진다. 그거 있잖아, 막 오이를 싫어하는 모임 막 이런 거.
나는 사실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임 중 한 명이야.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진짜 극혐할 것 같아.
어.
이거는 진짜 진짜 맛없어. 오이 색깔 고무창 맛이 나.
약간 그 수박의 초록 부분? 그걸 긁어먹는 맛도 나.
얘는 그래도 되게 수박보단 약간 시원한 것 같아.
가장 코코넛 맛이 많이 나는 음료는 뭐야?
코코넛 맛이 나는 거는 얘야. 얘는 진짜 코코넛이 들어있는 것 같아.
코코넛 카페 요푸치노가 코코넛 맛이 제일 많이 났던 것 같아.
어떤 음료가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
나는 맛을 생각한다면 이거. 근데 실용성 따지자면 컵주는 이 음료수가 가장.
병 그냥 다이소 가서 사는 게 나을 것 같고 파인애플이 난 진짜 가장 맛도 좋고.
당연히 얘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얘네는 솔직히 굉장히 무거워, 먹을 때.
너에게 최고의 여름 코코넛 음료는 뭐야?
나는 썸머 파인애플 blended가 저희의 지친 몸을 up 시킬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여름에는 당연히 시원한 걸 먹어야겠지. 시원한 걸 먹으려면 역시 이런 blended 음료를 마셔.
근데 너 나랑 머리가 똑같이 생겼다.
약간 닮은 것 같은데 나랑?
닮았니?
파인애플 blended 음료수야. 여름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다른 것들은 그냥 다 별로였어. 너도 별로.
나도 너 별로였어. 우리 여기까지 하자.
그래.
그만 가도록 해.
안녕.
안녕. 여름 잘 보내. 안녕.
안녕.
잘 있어.
건강에도 좋은 코코넛 음료 마시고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길 바래. 잘 있어. 네모의 네모.